네, 여기가 이제 충청남도 예, 서산시 수석동, 예, 예, 수석동 신도시 개발 예정 지역, 예, 어제 발표된 예, 범위 내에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둘레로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이렇게요. 예, 근데 이제 사실 그 서산시는 그 예천동 일, 이 지구 규모가 더 크고요. 수석동 어, 개발 지역은 조금 범위가 좀 축소돼서 지금 음, 개발 지역이 이렇게 지금 확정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서 어, 여기 서산의료원 사거리에서 해미 가는 방면에 이제 수석동 근처에 가면 예, 현수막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어, 충남 서산시 수석동 신도시 개발 그 범위를 원안대로 원래 범위까지 확장을 해서 실시하라고 하는 그런 예, 현수막들이 이제 걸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예, 충남 예, 서산시에 어제 수석동 예, 신도시 도시개발 그 영역이 발표된 이후에 충남 서산시 수석동 예, 그쪽 신도시 예, 지역에는 예정 지역은 수석지구 도시개발 축소판 결사반대 원안대로 즉각 시행하라. 도시개발 토지주 일동, 이런, 이런 현수막이 걸려 있네요. 네. 예. 저기가 이제 비엠더블유 있는 데죠. 저쪽이. 예. 그러니까 저쪽이 이제 그 신도시 개발 지역입니다. 사실은 많이 축소가 돼서 서산시 그 예천동 예천 일, 이 단지보다 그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규모예요. 그러면 그쪽 한번 신도시 수석동 신도시 예, 예정 지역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쪽이 이제 예천동이죠. 예천동 일, 이 지구. 거기는 이제 많이 발달됐어요. 이제 서산시도. 왜냐면은 이제 호수공원 지어가지고요. 그다음 그리고 이제 이쪽에가 이제 다 이제 뭐 농사 짓고 막 밭 있고 막 그런 곳인데요. 예, 그러니까 여기 한 반 정도, 예, 이 옷만큼 더 반 정도 가야 됩니다. 원한 대로 한다면. 예, 그래서 산책 겸 나왔다가 이렇게 수석동 신도시 예정 지역, 음, 동네를 한 바퀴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서산은 이런 데가 많아요. 지금 딱 동문동, 예천동 요, 요 두 군데만, 그 다음 성현 이런 데만 좀 발달됐지, 대산 시내도 좀 미비하고 인지도 미미하고, 그 다음에 뭐 온석동도 좀 음, 부족하고 자몽동도 부족하고, 예, 그런 실정입니다. 음, 전체적으로 균형 발전 되려면 뭐 고속철도라든지 뭐 항만, 항만이라든지 항만 육로, 육로라든지 그다음에 공항 같은 이런, 또 아니면 도시철도 뭐 이런 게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요. 그런 게 좀 돼야 되는데 서산시는 지리적 여건 때문인지 그걸 잘 추진이 안 되더라, 안 되더라고요. 뭐 케이티엑스 역까지만 해도 뭐 내포시가 있어 가지고 충분히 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는데, 뭐 가야산 쪽하고 그쪽 덕숭산, 덕산에 덕숭산 그쪽 어디로 그냥 터널, 터널 뚫어 가지고서 해미로 그냥 오면 되는데, 예. 뭐 여기 공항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저희 서산 시내에 공항이 있잖아요. 저기 군 비행장이 있잖아요. 해미 시내에요. 어, 거기도 뭐 간단히 조금만 정비하면 음, 민항기가 이제 이착륙할 수 있는데, 예. 그런 거 뭐 하면은 좋은데, 원래 서산시의 그 공무 정책이 좀 빠르빠리 움직이지는 못하더라도, 예, 거북이처럼 그래도 천천히 진행되는 그런 느낌은 이, 있거든요. 전혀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좀 액션이 늦어요, 처리가. 그런 면이 좀 있더라고요. 관광 문화 쪽만 하더라도 진짜 뭐, 뭐 이렇다 할 뚫한 뭐 볼거리가 없어요. 뭐 다른 지자체 가면은 진짜 다도해 다리를 다, 다도해 같은 거 다리로 다 이어놓고 섬을 뭐, 어? 진짜 관광객 볼거리 위주로 막 해놓고 케이블카, 뭐 출렁다리, 응? 그다음 뭐 바람의 길 같은 거 이런 거 참 많이들 하잖아요. 서산시는 그런 게 거의 없어요. 거의 몇 지금에 들어서 이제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예, 이천이십삼 년 예, 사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되는 주간인데요. 오늘 언론 뉴스에서 충남 서산시 수석동 예, 신도시 그 범위에 대해서 오늘 발표를 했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네이버 지도를 보니까 대충 어디냐면은 그 언론에 나온 뉴스를 보면 대충 이쪽입니다. 이쪽, 대충 이쪽인데요. 여기가 이제 서산 의료원 사거리, 예, 여기가 의료원, 의료원이고요. 의료원 사거리, 그 다음에 성림아파트 쭉 오는 거죠. 서산여자고등학교, 예, 여기, 그 다음에 성림중학교, 예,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쭉 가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온 거죠. 그럼 요 지도를 조금 더 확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조금 더 키워볼까요? 여기 보면 이제 예, 내셔널 모터스 비엠더블유 서비스 센터가 있고 수석 삼통 마을회관, 그 다음 여기도 이제 수석동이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해미 나가는 방향에 에스케이 엔크린. 예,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이렇게 올려보면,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너무 커가지고 범위를 지정하기가 어려운데요. 예, 좀 더 축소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놓고서 서산시 이천이십팔 년 완공 목표인 서산시 수석동 신도시, 예, 조성 구역을 한번, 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해미 나가는 방향입니다. 해미. 예, 여기 보시면, 음, 네이버 지도상에 여기 이렇게 오목하게 집 반달형으로 들어간 데 있죠? 여기에서부터 한 블록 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로 쭉 옵니다. 예, 여기 이제 이십구 도로 쭉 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네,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 건물까지요. 예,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요렇게 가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예, 여기, 예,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예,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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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요게 이제 수석동 신 이천 충남 서산시 이천이십팔 년에 완공될 약 인구 예, 약 사천만 명이 살 신도시 조성할 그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네이버 지도에 예, 거리로 한번 표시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이버 지도로 이렇게 빨갛게 표시를 하면은 이런 사각형 모양이 나옵니다. 예, 여기에 이제 서산 음, 새로운 신도시가 이제 조성될 거로 이렇게 오늘 그 영향을 발표를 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이제 시외버스 터미널이 이제 들어오고, 예, 서산공항하고 연결되고 내포시하고 연결되고 이제 하는 그런 또 이 산업 또 국토 인프라, 예, 서산시 인프라가 또 예, 조성이 되겠죠. 예. 예, 이상으로 예, 이십삼 년 예, 사월 이십일, 이십이 예, 언론에 발표된 충남 서산시 수석동 신도시 예, 개발 그 범위, 예, 네이버 지도상에 예측되는 범위를 설명드렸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거는 아닙니다. 예. 옛날에는 이게 수석동 예, 이쪽까지 쭉 갔었는데요. 이게 반만 이쪽은 이제 안 하고 이쪽만 일 차 이제 하는 거로 결정이 났는 모양입니다. 과연 이제 이대로 추진이 될지 안 될지는 또 봐야죠. 예, 감사합니다.